영화가 있거든요. 1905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폴란드 작가가 이 원본의 작가이거든요. 그리고 1951년에 이 코바디스라는 영화가 나왔고, 그리고 2004년에 다시 리메이크해서 나오는 그러한 영화이기도 합니다. 라틴어로 보면 quo라는 단어는 어디에라는 뜻이고, 이 vadis라는 단어는 그 가십시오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가십니까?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뒤에 나온 Domine라는 것은 주여 높이는 거죠. 주님을 부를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Quo vadis Domine라는 의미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라는 의미죠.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이 단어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읽으셨습니까? 오늘 본문 36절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물었던 질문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바로 Quo vadis Domine라는 뜻이죠. 이 역사 소설을 이렇게 보면 로마 네로 황제 시대를 배경으로 이렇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귀족 청년인 비니키우스와 그리스도인인 이 리기아의 사랑 이야기지만, 그러나 그 이야기의 줄거리들은 그 나라 그 당시의 역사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당대 로마 제국의 퇴폐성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가 있었죠. 그것은 로마가 화재로 인한, 대화재로 인한 그리스도인들의 범죄라고 얘기하면서 박해했었죠. 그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베드로의 순교와 황제 네로의 몰락이라는 이 배경을 가지고 이 작품이 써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도 동일하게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에 대해서 우리의 관심을 이렇게 끌고 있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중심 인물로 들어서는 사람이 바로 이 수제자 베드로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이 장면에서도 베드로는 절대로 내 발을 씻을 수 없습니다 라고 거부하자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어 라고 얘기하자 갑자기 돌변하죠. 그럼 아예 목욕을 시켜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이렇게 막 그 앞뒤를 알 수 없는 다혈질, 감정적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죠. 그걸로 통하여서 그 고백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는 그러한 기틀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고백이 뭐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죠. 그런가 하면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구속으로 내가 죽을 거야 라고 말하자 주여 그 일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자신이 예수님 당신을 지킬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구속의 섭리를 방해하는 베드로를 향해서 사단아 물러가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천국과 지옥을 온탕과 냉탕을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베드로를 보면. 우리 교회도 그런 분이 있을까요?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떤 분이 그런 분이 있을까요? 아, 박영주 권사님이 납니다. <laughs> 그리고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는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갈릴리 바다를 이렇게 가면 내게 오라고 이렇게 폭풍이 몰아칠 때 주님이 내게로 오라라고 하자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바다로 그냥 뛰어듭니다. 앞뒤 안 보고. 너무 용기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군인에게 잡혀서 대제사장 뜰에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아주 나약한 계집종, 그 여인이 예수님 베드로를 향하여 나아갈 때 예수님이 부인하고 그 비겁한 사람의 자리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기도 하죠. 그런 베드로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너가 변신할 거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참 중심 인물입니다. 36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묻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가는 곳에 내 베드로 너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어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베드로가 지금의 모습으로는 주님의 가시는 길을 온전하게 따라올 정도의 영적인 성숙함에 이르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면 온탕과 냉탕을 이렇게 오고 가는 이 사람을 보면서 어떻게 믿음이 가겠어요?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어요? 좋을 때는 마냥 좋고 또 다운될 때는 그냥 모든 것이 그냥 꺼져버린 것 같은 그러한 낙심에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야, 내가 나의 편이야. 내가 있으면 힘이 나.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38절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내가 나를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겠다라고 지금 얘기하는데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는다. 너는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베드로의 현실이에요. 그냥 그의 현실에 그의 마음은 주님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강렬한데 우리는 이럴 때 뭐라고 해요? 내 육이 약해서, 내 마음은 온일에 돼, 내 육신이 약해서, 내 형편이, 내 상황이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의 모습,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죠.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일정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가능한 사이클이 일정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가 하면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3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 어찌하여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까? 내가 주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나요? 우리 안에 이미 베드로 너는 세 번 예수님 부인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진심을 가지고 진정성을 가지고 다가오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베드로 진정성을 가지고 예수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자기가 예수님을 부인할 거라고 상상할까요, 못할까요? 못해요. 그러니까 진심이에요. 그는 주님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과 함께 할 겁니다. 내 목숨을 초개처럼 버려서 주님을 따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말 자주 하잖아요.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놓으면 그 뜨겁고 열정적인 그 마음이 식어버릴 때가 너무 많아요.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지만 베드로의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얘기예요. 죽음도 마다하지 않고 충성되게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그의 육신이 약하고 삶의 무게가 있어서 망설이고 멈추고 멈추고 뒷걸음치는 모습이에요. 그의 연약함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세상에 잘 나간다고, 여러분 부유하고 형통하다고 모든 것이 내 것인 것처럼 어깨에 막 힘이 들어가서 그렇게 나아가는 그 모습이 아니라, 여전히 나는 죄인입니다. 여전히 나는 연약합니다. 여전히 나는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 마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연약함 앞에 인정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당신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이 있을 때 우리 안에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제사장 뜰에서 하인들이 예수님께 질문하죠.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했나요? 예수님을 부인하거든요. 그때 베드로는 자신이 지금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다라는 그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을 반복해서 부인하잖아요. 말은 하지만 그게 실감이 오지 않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노라고 살아가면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럴 때가 너무 많아요. 나는 예수를 믿어요. 그러나 내 삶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과 같은 삶을 살아가요. 그런데 그것을 인지하지 못해요. 나의 습관과 나의 의지와 나의 모든 삶 속에서 살아왔던 그 삶을 그대로 보이는 거예요. 내가 새롭게 태어나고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야 하는데 여전히 내 안에는 옛사람으로 그 일을 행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인지해야 돼요. 인지할 때 변화가 있는 거예요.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누군가가 알려주는 거죠. 베드로에게는 누가 알려주나요? 본인이 지금 예수를 부인하고 있다는 것을 누가 알려주나요? 닭이 알려주잖아요. 꼭이요! 너니까 내가 예수를 부인했네? 정말 부인했네? 이걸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인지해요. 인지한 상태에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 심히 통곡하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연약함들을 인지하셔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드로처럼 충성을 다하겠다라는 그 마음이 너무 고귀하고 아름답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로마서 7장 18절을 보면 베드로는 인간의 연약함을 이렇게 얘기해요. 내 속 곧 내 육신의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내가 간절히 원하지만 선을 행할 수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타락한 인간성의 이 육신의 본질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종교개혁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간은 전적인 타락한 존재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인간은 어떤 선을 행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십니까? 이거 인정하셔야 돼요. 그래야 성령이 여러분 안에 오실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이 아니어서는 그 어떤 것도 내가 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내가 큰 소리치고 나아가지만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어떤 것도 행할 수 없음을, 내 안에는 전적인 타락함이 있기 때문에, 내 속에는 전적인 죄악 가운데 서 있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내가 선을 행할 수 없고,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의 도우심이 없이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나아갈 수 없음에 대한 인정함이 있어야 돼요. 바로 그럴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 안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면 베드로는 또 우리의 모습은 얼마나 낙심하겠어요. 희망이 없잖아요. 세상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으로 어떠한 뭔가 받을 줄이 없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언제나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에게 항상 역전, 반전이라는 것을 던지시거든요. 그래서 반어법을 너무 좋아하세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오늘 본문의 36절을 보면 마지막 부분에 너가 나를 따라오지 못하지만 후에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한다고? 나를 따라오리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제자 베드로에게 뭐가 있어요? 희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희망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상황, 우리 안에 목숨을 바칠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따를 수 없고 여전히 우리의 역사, 연약함 때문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너의 인생은 그렇게 결론 나지 않아, 그렇게 끝나지 않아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초라한 모습이겠지만 후에는 나를 따라올 수 있어. 희망을 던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토록 연약했던 베드로의 인생, 찬물과 온탕과 냉탕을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며 감정의 기복을 보였던 그 베드로의 인생의 결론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서론에서 나누었듯이 기독교의 외경과 베드로의 행전, 또 교회의 전승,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영화 코바디스를 보면 베드로의 마지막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의 변화의 모습이죠. 네로 황제가 로마의 화재를 일으키고 그 책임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전가해요. 그래서 박해가 시작돼요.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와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해요. 로마를 잠시 떠나 계십시오. 위험합니다. 죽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죽으면 기독교가 흔들립니다. 떠나 계십시오. 베드로가 뭐라고 반응했을까요? 그래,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로마를 떠나요. 떠나면서 이 아피안 길 언덕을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른 아침 동편에 해가 떠오르면서 그 찬란한 빛 가운데 누군가가 맞은편에서 걸어오는 것을 봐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누구예요? 주님이세요. 베드로는 주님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있어요. 왜요? 그는 갈릴리 해변에서 그 바닷가에서 그 주님을 만났잖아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그 주님을 보았어요. 그래서 어디서든 주님의 모습이 보이면 그는 주님을 알아볼 수 있어요. 주님을 보았어요. 베드로가 뭐라고 했나요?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얘기해요. 나는 내가 버리고 가는 이 떠나는 양들을 위해서 다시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하여 내가 로마로 지금 들어가고 있단다. 베드로가 주님, 그러실 수 없습니다. 똑같은 말 하냐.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전과 달라진 변화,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가던 발걸음을 돌려 로마로 돌아갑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만 자신은 그렇게 죽을 수 없다. 그래서 자원하여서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습니다. 이것이 역전의 드라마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드라마입니다. 지금의 현실이 우리를 암담하게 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역전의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만드실 겁니다. 로마의 중심가에 가면, 아피안 가도에 가면 교회 외곽에 이 카타콤 입구에 이 도미네 코바디스라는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제단에 보면 양쪽에 두 개의 성화가 있어요. 한쪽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이고 한쪽에는 베드로가 거꾸로 달린 십자가 달린 모습이에요. 그의 발이 하늘을 향하여 가요. 여러분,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나요? 우리가 현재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먼 훗날 우리는 하늘에 발을 들고 하늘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 그려지는 거예요. 우리가 최후의 승리의 삶의 모습이에요. 베드로의 마지막 인생이 승리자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소망하신다면 오늘 이 승리의 인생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머물러 있는 삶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십자가를 통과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죽음 앞에 내가 구원을 받고 그로 인해서 내가 새 생명을 얻은 그 상태에 머물러 있는 이기적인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길을 통과하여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살아내는 것, 바로 그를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나의 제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34절에서 35절이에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 바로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십자가를 통과하는 것, 그것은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랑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창조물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이라고 사람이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은 바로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내가 당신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용서할 것입니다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결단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너희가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힘써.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볼래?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너희는 나의 제자가 되려면 사랑해야 돼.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이에요. 가슴이 답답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도 그렇죠. 부부싸움 하고 나면 여러분 묵상할 때 큐티를 탁 하고 묵상을 하려고 그러면 앞이 답답해요. 새벽 기도에 나와서 예배에 인도를 하려고 그러면 답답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으니까요. 우리 안에 야, 위선자, 가증한 자, 너가 그렇고도 묵상할 수 있어? 그렇게도 하면서 새벽 기도에 와서 기도할 수 있어? 계속 내 안에 정죄감이 오는 거죠. 왜요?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지 못하니 계속적으로 우리 안에 그 정죄감이 밀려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좀 더 심하게 얘기하면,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여러분, 구원에도 문제가 있어요. 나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 구원받았어요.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지만 뚜껑은 열어봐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 여러분 천국에서 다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그곳에서 저를 한번 찾아봐요. 저가 없을 수도 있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얘기하지만 용서도 못하고 사랑도 못하면서 예수를 믿노라고 내 스스로 만족하고 합리화시키면서 나는 구원받을 거야. 나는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에 있지. 무엇이 그렇게 여러분을 자신 있게 만들고 떳떳하게 만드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저는 순간순간 그런 마음이 들 때 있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그럴 때 어떻게 해요? 회개해요. 회개해요. 그리고 내 안에 다시 하나님의 자녀됨을 선포해요. 용서하지 못하십니까? 그러면 회개하십시오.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까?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힘쓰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자녀로 다시 일어서십시오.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렇게 반복하며 일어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내가 자녀임을 계속적으로 회개하고 그 하나님 앞에 검증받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검증받아야 하고 내 가족들에게 검증받아야 하고 나의 가장 친구의 친한 사람들로부터 검증받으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3장 10절과 14절과 15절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은 예수를 안 믿을 것 같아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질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하나는 여러분 검증하셔야 합니다. 그 검증하실 때 오늘 본문을 가지고 검증하십시오. 내가 정말 용서하는지, 내가 정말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렇지 못한 상황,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하지 못한 그런 삶이 있을 때 여러분 내 안에 가슴을 치며 내가 외식하는 자, 가증한 자라는 느낌이 들어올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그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수님 앞에 다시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 세워지는 겁니다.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전 세계에 존경하던 인물인 화란의 유명한 성자예요. 자주 얘기하기도 하지만 코리 텐붕 여사 이야기죠. 유대인을 숨겨주었다는 그 이유 하나로 독일 군인에 잡혀서 라벤스부르크의 수용소에 갇히게 되잖아요. 감옥 생활을 해요. 여자로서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끔찍한 아픔을 겪죠. 그 아픔을 견디지 못해서 언니인 베티는 감옥에서 죽게 되죠. 코리는 극적으로 살아나요. 그런데 그의 마음에 너무 상처가 크기에 독일이라는 말만 하면 막 오장육부가 뒤틀리는 고통을 느껴요. 이 독일 국가와 지도만 봐도 온몸이 아파오는 그런 통증을 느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그가 기도하면 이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독일인을 사랑해.
독일을 찾아가서 용서의 복음을 전해. 독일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사랑한다라고 얘기해. 요나의 그 얘기 같은 마음이에요. 독일인에게 치유의 복음과 용서의 복음을 전해. 도무지 할 수 없지만 그런 마음이 가득하지만 하나님의 강권적인 이끄심이 있기에 어쩔 수 없이 독일의 전역을 다니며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을 전해요. 한 번은 그의 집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의 설교에 감동을 받고 코리 여사의 손등에 키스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을 쫙 서고 한 사람씩 이렇게 다가와서 손등에 키스를 하면서 감사합니다, 용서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그의 눈에 낯익은 얼굴이 하나 쑥 들어오죠. 이 라벤스부르크의 수용소에서 자신을 고문했던 그 간수가 보이는 거예요. 모죽에 고문했던 그 간수, 발가벗겨놓고 부끄러움을 주었던 그 간수, 언니의 고통 가운데 죽어가게 했던 그 간수, 그 간수가 보이는 거예요. 코리 여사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어요. 그래서 그의 책에 이렇게 고백해요. 있는 그대로 제가 올려 읽겠습니다. 그 사람, 그 순간 내 피가 거꾸로 솟아오름을 몰랐다. 나는 하나님께 외쳤다. 하나님, 저 사람만은 용서할 수 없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도 내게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용서해라. 아니, 하나님 할 수 없어요. 용서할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아니다, 코리아, 용서해라. 그러는 중에 사람들이 계속 다가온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신다. 나는 너에게 용서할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묻는 것이 아니야. 용서해. 이것은 나의 명령이야. 용서해야만 돼. 그 순간 나의 힘으로 도무지 용서할 수가 없었다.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님이시기 때문이다. 드디어 그 간수가 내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는 깜짝 놀라서 뒷걸음질을 하였는데 나는 그냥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팔을 벌려 그를 끌어안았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순종할 힘을 나에게 주셨다. 그리고 그 순간 용서하는 능력과 함께 깊은 평화, 하나님의 더욱 놀라운 임재를 경험할 수 있었다. 사랑하는 본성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갈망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움직여 갈 수 있게끔 내 마음을 더욱 활짝 열어 그 하나님 앞에, 그 성령님 앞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안에 정말 용서할 수 없고 사랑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떠올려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베드로처럼 내 자아도 다스릴 수 없는 그런 모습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님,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으로 그 십자가를 통과하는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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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님, 오 주님, 오 아버지.